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약왕 호우입니다. 삼 일 연휴는 다들 즐겁게 보내셨나요? 오늘은 오억 폭락에 무너진 교육 일 번지 부동산 상황, 양천구의 절망이라는 주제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현재 경랑 속에 있는 부동산 상황에 대하여 잠깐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부동산 피에프 위기로 인해 지방 중소저축은행의 부동산 피에프 부실 채권 비율이 이천이십일 년 대비 다섯 배나 증가한 위험한 상황입니다. 현재 사십칠 개의 중소저축은행의 부동산 피에프 부실 채권 비율을 조사하였고, 그 결과 이천이십일 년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육 점 오 퍼센트로 약 다섯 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원인으로는 부동산 한파로 인한 지방 건설사들의 부도 및 자진 폐업이 급증함에 따라 부실 채권이 급증하게 되었고, 이렇게 부실 채권이 급증하여 원하는 돈을 은행에서 납입하지 못한다면 결국 자금력이 낮은 지방 중소저축은행들의 집단 뱅크런 가능성까지 있는 상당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는 부동산 건설업의 은행 대출 연체액이 이천이십이 년 대비 두 배 증가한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백이십사억 원이던 연체액이 이천이십삼 년 현재 천오십일억 원으로 약 두 배 이상 상승한 수치를 나타내고 있으며, 부동산 피에프로 인한 부동산 한파에 따라 연체액은 더욱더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부실 채권을 헐값 매각을 통해 정리하여 부실 기업들을 쳐내고 건실한 기업들을 지원하는 옥석 가리기가 진행해야 하는 시기지만, 금융권에서는 손해보며 헐값 매각을 하지 않기 위하여 현재 버티기를 시작하였습니다. 좀비 기업들을 쳐낼 수 있는 마지막 적기인데 과연 언제까지 버티기를 할지 상당히 우려스러운 부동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좋지 않은 사-, 부동산 상황에서 서울의 교육 일 번지 목동이 있는 양천구의 아파트 실거래 상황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양천구에 위치한 신정동 래미안 목동 아델리체 아파트입니다. 이 호선 신정 네거리역까지 도보로 일 분 걸리는 초역세권 아파트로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준공한 천사백구십칠 세대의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팔억 후반대에서 십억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십칠억 팔천만 원의 실거래가 되어 칠억 이상 오르는 폭등한 가격에 거래되었으며, 이렇게 폭등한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억 팔천만 원에 실거래되면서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은 떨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오억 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락하고 있는 양천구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신정동 목동 우성 이 차 아파트입니다. 이 호선 양천구청역까지 도보로 팔 분 걸리는 역세권 아파트로서 이천 년도에 준공한 천백사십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육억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십사억 삼천오백만 원의 실거래가 되어 거의 약 이 점 오 배 가까이 폭등을 하였으며, 이렇게 폭등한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구억 오천만 원에 실거래되면서 상당히 내려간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사억 팔천오백만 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떨어지고 있는 양천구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신정동 신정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지하철역이 없는 비역세권 아파트로서 이천사 년도에 준공한 삼백구십일 세대의 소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오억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십일억 원의 실거래가 되어 아무리 양천구라지만 비역세권 아파트가 이렇게 폭등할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가격에 거래가 되었으며, 이렇게 폭등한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칠억 오천만 원에 실거래되면서 어느 정도 유의미하게 떨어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삼억 오천만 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폭락 중인 양천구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목동 금호어울림 아파트입니다. 오 호선 목동역까지 도보로 십육 분 걸리는 준역세권 아파트로서 이천사 년도에 준공한 삼백칠십일 세대의 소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오억에서 육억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십삼억 오천만 원의 실거래가 되어 소형 단지 아파트가 이렇게까지 올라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폭등하였으며, 이렇게 폭등해버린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십억 이천만 원의 실거래가 되면서 조금은 부족하지만 내려가는 분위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삼억 삼천만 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락 중인 양천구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신정동 쌍용 아파트입니다. 이 호선 도림천역까지 도보로 십칠 분 걸리는 준역세권 아파트로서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준공한 이백칠십 세대의 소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사억 후반대에서 오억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십일억 칠천삼백만 원의 실거래가 되어 이제는 구축 아파트조차 열심히 일해서 살 수 없는 현실이 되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폭등을 하였으며, 이렇게 폭등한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팔억 칠천만 원의 실거래가 되면서 아직은 높은 가격이지만 그래도 내려가는 분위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삼억 삼백만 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락을 보이고 있는 양천구의 아파트 실거래가는 목동 금호 일 차 아파트입니다. 오 호선 오목교역까지 도보로 일 분 걸리는 초역세권 아파트로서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준공한 이백이십사 세대의 소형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부동산 폭등 전에 실거래가가 오억대에 형성되어 있었으나 이천이십이 년 부동산 폭등 시절에 십사억 오천만 원의 실거래가 되어 어마어마하게 폭등한 가격에 거래되어 부러움을 샀으며, 이러한 높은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의 실거래가 되면서 많이 부족하지만 조금은 내려간 분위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폭등 시절과 비교시 삼억 원이나 떨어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부동산 피에프 위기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여기저기서 부동산 피에프 폭발의 위험이 나타나고 있는 상당히 위험한 부동산 상황입니다. 금융사들의 부실 채권 비율은 나날이 증가하는 추세이며 여기에 건설사들의 대출 연체액마저 천정부지로 치솟는 매우 매우 엄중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부실 채권 정리를 통해 좀비 기업들을 정리하여 경제를 굳건히 해야 할 시기에 금융사들이 자신들이 손해보기를 두려워하며 버티기를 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버티면 당장은 넘어갈 수 있겠지만 결국은 시간이 지날수록 좋지 않은 부동산 경기에 빚더미들은 지금보다 더욱더 늘어날 것이며, 이렇게 늘어난 빚더미들은 더 이상 우리 경제가 받아들일 수 없는 최악의 상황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충분한 상황입니다. 이들의 버티기는 결국 폭탄 돌리기일 뿐 곧 터질 것입니다. 우리는 무조건 기다려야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